조금 지금 한 10분 정도 오면 천천히 본인 걸음으로 한 5분 이상 걸리는 거리인데 혼자서 잘 다닐 수 있을까? 조금 폭넓은 도로도 하나 20m 도로도 건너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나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 처음에는 한 이렇게 100m 떨어져서 지켜보다가 200m 떨어져서 지켜보다가 그렇게 하면서 지금은 완전히 혼자서 다 다니고 또 게이트도 번호는 다 안 돼요. 10가지 번호는 다 안 되는데 저희들 호수를 누르고 호출을 누르는 걸 제가 한 3개월, 4개월 연습을 꾸준히 시켰더니 지금은 그것도 가능하고.
야. 야.
아니지. 오케이, 껍질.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별이는 직업을 가질 수가 없다고 해요.
돌려서 깎아야지 이제.
가르쳐야 하고 정말 느리지만 천천히 갈 수 있는 걸 하기 위해서 잘 교육하고 있는데 힘들었던 건 정말 팬티 앞뒤를 가리는데도 3년 정도 걸렸고 신발 좌우를 가리키는데도 수없는 반복, 수백 번, 수천 번을 반복해서 이 아이가 됐고, 그래서 계속 자라나는 것 같아요. 우리 별이가 멈추는 게 아니라 또 유치원 때도 동시 발표회 같은 거 할 때도 보면 두 단락 뭐 아니면 1절, 2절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발표를 잘 했었거든요. 아마 어떠한 일이 주어지면 이 아이도 그 일을 수백 번 이상 반복을 하고, 그래서 우리 달팽이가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에 도달하듯이 우리 별이도 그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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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이 되면 결국 자기가 하고 싶은 일, 가고 싶은 곳, 하고자 하는 것들을 이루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야,
지금까지 연습을 통해 배워온 것처럼 이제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사회의 작은 일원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한별이 화이팅!
생각하기. 누구하고 싸우지 않기. 사랑하기. 짜증내지 않기. 아싸, 커피.
금정구장애인복지관 컴퓨터 교실 수업이 한창입니다. 지연이는 느리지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독수리 타법으로도 글을 잘 옮길 수 있어요. 지연이는 아는 사람들에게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하고 오타는 많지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기도 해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노래교실, 지연이가 최고로 좋아하는 시간. 박수를 치고 노래를 듣고 몸을 흔들며 스트레스를 싹 날려버립니다. 긍정적이고 활달한 39살 지연이, 맑은 하늘처럼 늘 웃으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저는 김영상입니다. 나이는 30살 자폐 발달장애 2급입니다. 저는 지하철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매일 회사에 출퇴근을 할 때 장전역에서 노포역까지 지하철을 탑니다.
노포역까지 가는 겁니다.
KTX 사진일까요? 이건 제가 직접 만든 KTX 모형이에요. 모형 KTX의 재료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정답은 달력이에요.
지하철 타니까 기분 좋은 시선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리지 않는 고객께서는 타거나 내리는 고객을 위해 출입문 안쪽으로.
지하철도 만들고 버스도 만들어요. 셔틀버스도 만들고 싶어요. 셔틀버스. 우리 회사 갈 때 셔틀버스로 갑니다.
제 꿈은 기관사예요. 기관사가 될 때까지 저희 지하철 사랑을 계속될 거예요. 나와 함 꿈을 응원해주세요.
저녁에 16알, 뇌 속 해마의 혈관이 막혀 약을 먹지 않으면 수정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태어난 지 4개월 때 한 달밖에 살지 못한다던 아이가 어느새 22살의 아가씨가 되었어요.
수영을 좋아하고 세 번밖에 해보지 않은 볼링이지만 절친 정은이와 볼링을 하며 볼을 던져 핀이 넘어갈 때 수정이는 가슴이 뻥 뚫리고 스트레스가 확 날아간다고 해요. 그리기와 만들기도 좋아하고 무엇이든지 힘들지만 스스로 하려고 노력하는 아이.
생일 축하합니다.
22번째 수정이의 생일날, 친구의 생일 축하를 언제까지 받을 수 있을지. 수정이는 살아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며 감사입니다. 아름다운 길에 수정이가 있어요. 저 길을 끝까지 힘내고 잘 걸어가 주기를 소원합니다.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느끼는 아이. 손으로 느껴 세상을 알아가는 지훈이. 꿈은 누구보다도 간절해 매일매일 운동하는 아주 부지런한 친구. 또래들과 돕고 올리는 것도 좋아해 형광펜이라는 자조 모임도 이끌어가는 멋진 리더 지훈이. 서로 다른 장애와 각자의 꿈은 다르지만 소통하면서 느린 걸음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어요. 조정 선수로 국가대표가 되어 세계올림픽 무대에 서는 게 꿈이죠. 누구보다 열심히 느끼면서 매일매일 훈련 중입니다.
눈으로 확인하면 한 번일걸. 세네 번씩 몸으로 손으로 확인하면서 느리지만 최선을 다해요. 훈이는 지치지 않고 오늘 이 순간에도 운동을 해요. 곁에서 늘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좋은 이웃과 가족이 함께해요. 항상 웃음 잃지 않는 밝은 지훈이가 꿈과 함께 느리지만 성장해 가길 바래요. 지훈이 화이팅!
꼼지락꼼지락 양말 인형과 함께하니 즐거워 보이네요. 뉴스를 보며 뭔가 열심히 찾고 있네요. 역시 우리 집 기상캐스터.
지금 이 건물이 역시 우리 영진관을 만나야겠지.
주변의 소식을 찾고 있네요. 참 궁금한가 봐요. 응? 짱구 음악도 빼놓지 않고 감상하는군요.
이게 뭐지?
언제나처럼 밝은 발걸음으로 출근길에 나섭니다. 제법 익숙해진 손놀림이네요. 동료들과도 나름 소통하며 웃음을 잃지 않는 미소천사.
많이 남았으니 이번에는 누구겠네.
우리 근혁 씨 눈이 참 예쁘군요. 아파서 못 자랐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이가 좀 많이 튀어나오고 그렇게는 보이지만 나름대로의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답니다. 지하철 정보도 많이 알려주고요. 제가 어디 갈 때 길 찾기를 해라면 네이버 길 찾기로 길도 잘 찾아주고요. 말은 비록 유창하게 못하지만 제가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작은 아주 짧은 단어로 표현을 해준답니다. 일기예보라든가 또 어떤 상황에 맞는 그 짱구 음악 같은 거, 인간극장, 그런 거 테마, 전국 노래자랑, 그런 것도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답니다. 나름대로의 잘하는 모습들도 많아요. 그리고 우리 근혁이는 눈이 참 예쁘죠? <laughs> 있는 그대로 우리 아이들 잘 봐주세요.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높은 곳에 오르고 내리고 한 발짝씩 헤쳐나가요. 작지만 튀어나온 이 덕분에 활짝 웃는 멋진 근혁씨, 오늘도 펼쳐진 앞을 향해 화이팅!
2년 전에 승주 씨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작은 업무들을 많이 하시는 분이었는데 지금은 모든 일반 드림이하고 거의 다를 바 없이 모든 업무를 다 할 수 있고.
네, 여기서 일하는 재밌었어요. 네, 동료들이 잘해줘요. 네, 네, 네.
저는 어릴 때 틱장애도 심했고 혼자 말하는 거며 뭐 행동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승주를 늘 데리고 산행을 다녔어요. 그게 제일 승주한테 도움이 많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매일 하는 운동이라든지 승주가 그런 면에서 행동이 많이 이제 자제되었거든요.
흰둥이.
흰둥아 손 저쪽 손 해.
흰둥이 손, 저쪽 손, 저쪽 손.
손. 아구 잘한다.
이 하나만 따라가자면 따라가겠다.
아이고, 이거, 이거, 덤비, 덤비, 저,
<laughs> 아니 주인도 모르고. 친구라든지 보면 참 많이 힘들죠. 힘들고 많이 열악하고 또 취업이 되더라도 오래 못 가고 그래요. 예. 승주도 뭐 그렇게 하니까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운 좋게 승주가 그래도 되어가지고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승주 씨는 퇴출을 제외한 모든 업무는 다 하고 있고요. 온도 체크라든지 홀 관리부터 시작해서 모든 업무 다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고객님. 안내드리겠습니다. 4관 8시 20분, 10분 전부터 입장 가능합니다. 즐거운 관람되세요. 왼쪽에 있습니다. 네, 8관입니다. 즐거운 관람되세요. 오른쪽 8관이 있습니다.
되게 드림이들하고 장난도 많이 치고 얘기도 많이 하고 되게 편안하게 같이 일하는 드림이입니다. 네.
참 말하기가 막막한데, 근데 저는 그래요. 항상 그냥 우리 아이들은 희망을 가지고 그냥 매일 열심히 그냥 아이하고 운동도 하고 웃고 즐기고 그냥 놀러도 많이 다니고 그냥 무조건 아이를 집에 그냥 두지 말고 그냥 막 어디든지 데리고 다니는 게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해.
네, 엄마. 네. 네.
수고해라. 수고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가세요, 엄마.
수고해.
엄마 조심하고.
수고.
네. 프랑스 가고 싶어요. 네, 사랑합니다. 엄마 고맙습니다.